앞에 봐야지, 앞에 봐야지. 자, 왼발에 힘을 줘. 왼발에 힘을 더 줘. 더 줘, 됐어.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괜찮아. 이제 오른발에 힘을 더 줘봐. 그대로 오른발에 힘을 더 줘봐. 아, 아니지. 오른발에 힘을 더 줘. 밖으로 밀어줘야지. 자,
이게 좀 더.
왼쪽 좋아. 잘하고 있어. 계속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더 계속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자, 오른발에 힘을 주고 회전. 오른발에 힘을 줘. 오른발에 힘을 더 줘, 더 줘, 더 줘, 힘을 더 줘. 그래야지 피할 수 있지. 자, 다시 또 왼발에 힘을 줘서 회전. 시선 멀리 보고. 어, 시선 멀리 보고 사람 있나 없나 보고 다시 그대로 더 나가다가, 자, 오른발에 힘을 주고 회전. 팔은 앞으로 나란히 하고 있어, 항상. 좋아. 다 내려왔어, 이제. 다시 왼발에 힘을 주고 회전. 다시 오른발에 힘을 주고 회전. 어이구, 잘하고 있어. 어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낮춰주면 돼. 자세가 높아. 자세 낮춰서. 자, 왼발에 힘을 주고 발을 살짝 뒤쪽으로 옮겨주고. 좋아. 아이고. 겁먹어서 그래, 겁먹어서. 어, 좋아. 돌려주고. 뭐 돌려야지. 발을 밀어주면 돌려주고. 자세 좀만 더 낮춰줘. 그래, 됐어. 그럼 덜 무, 덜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덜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왜, 왜. 고, 팔 나와야지. 다리 살짝 모아줘도 좋아. 돌려주고, 팔 나오고, 좋아. 시선 멀리 보고, 좋아. 다시 홀 찍고, 회전해주고, 어, 팔 나와야 돼, 팔 나와야 돼. 좋아. 팔 나오니까 아주, 아주 자세가 좋네. 오, 오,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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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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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서고, 팔 나오면서 앉아주고 돌려주고, 팔 나와야지, 저쪽 팔. 그렇지. 다시 또 반대 팔도 넣어주고, 다시 돌려주고, 어이구, 좋아졌어. 엄청 늘었어. 어, 뭐, 그냥, 몇 시간 만에 그냥. 좋아. 아까보다 훨씬 수월하지. 속도는 줄여주고, 대신에 팔은 내줘야지, 팔은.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오, 괜찮아. 좋아. 아주 좋아. 좋아, 좋아. 회전하고, 팔 내밀어야지, 팔. 왼팔 내밀어야지, 왼팔. 그렇지. 오른팔 넣어주고, 다시 왼, 오른팔 넣어야지. 왼팔, 왼팔, 왼. 그렇지. 야, 이거.